자, 우리 나우즈 멤버 여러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조금 숨고리가 끝났을까요?
네.
네, 괜찮습니다.
자, 멋진 무대 선보인 우리 나우즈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나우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자리에 앉아서 편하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새로운 이름을 많이 불러야 또 맛이니까 인사를 다시 한번 드려봤고요.
네.
자, 새로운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나우즈. 팬들의 애칭처럼 부르던 얘기였어요. 사실 나우즈라는 건.
맞습니다.
조금 더 우리 멤버 여러분에게 친근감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 나우어데이즈에서 나우즈로 이름을 바꾼 그 의미가 어떤 의미가 담겨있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아, 네. 일단 저희 나우즈의 now는 지금 이 순간, 그리고 Z는 무한한 가능성. 지금 이 순간 나우즈는 무한한 가능성을 그려내 나간다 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갓 1년이 넘었어요. 이제 신인이니까 팀 이름을 많이 각인시켜야 되는 순간인데 팀 이름을 바꾸는 게 사실 좀 부담도 됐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된 소감이 어떤가요?
네, 우선은 팬분들이 애칭처럼 불러주시는 게 나우즈였어가지고 뭔가 일단 되게 익숙하기도 하고 좀 더 많은 분들께 어렵지 않게 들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바뀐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나우즈의 새로운 이름과 새로운 음악성으로 돌아왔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정말 열심히 준비했다는 이야기를 오늘 거듭해서 하고 있는 자신감 넘치는 멤버 여러분인데
나우어데이즈로 활동한 1년을 좀 어떻게 평가하고 계신지 궁금하고 또 이제 팀명을 바꾸면서 이제 락 스타일로도 좀 음악이 바뀌었잖아요.
맞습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나우어데이즈로 지내온 1년이 저희에겐 너무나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고 정말 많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사랑 상의 끝에 우리가 이제 새 출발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나우즈로 팀명을 바꾸게 되었고, 조금 저희 나우즈만의 좀 감성과 위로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에 좀 감성 락의 곡을 이번에 좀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혹시 다른 덧붙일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네, 시윤입니다.
네, 시윤 씨.
저희 타이틀곡 Everglow의 정확한 장르가 얼터너티브 록 장르라는 곡인데 이제 그 장르가 지금 현재에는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은 살짝 비주류의 그런 장르인데 저희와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도 정말 많이 들어서 회사와도 많이 얘기해보고 저희만의 색깔을 구축하는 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장르를 도전해 보게 되었습니다.
네.